중심 단어를 뽑으신 다음에 그 단어를 중심으로 말을 이어나가는 거예요. 제가 한번 해볼까요? 제가 꼽았던 건 핀란드 대통령, 그리고 이 대통령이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했던 것, 종합 이 위 성적을 거뒀던 것, 이 내용이 들어가게 한번 구어체적인 느낌으로 말을 해보겠습니다. 요즘 화제 인물 핀란드 대통령 얘기 들어보셨나요? 스투브 대통령이 철인 삼 종 경기, 그 힘든 종목에 가명으로 참가했는데요. 수영하고 자전거 타고 그리고 달리기까지 전체 남자 참가자 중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지도자가 앞장서서 하기 힘든 운동을 하는 것. 나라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당당함과 믿음이 느껴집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제가 읽었던 뉴스